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공모전에서 PPT 발표 잘하는 법 첫 번째 인트로랑 내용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녔던 외국계 컨설팅 회사는 전 세계에 지부가 12개밖에 안 되는 좀 작은 회사였는데, 그런 회사에서는 발표랑 PT를 이렇게 가르친다. 이거를 처음 들으시고 나서 막 곧바로 막 능수능란하게 쓰시고 이러지는 좀 힘들겠지만 1년 정도 시간이 걸리고 나면은 어느 정도 숙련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37가지 내용이고요. 이 37가지의 내용을 PPT 본문의 내용, 그리고 PPT 디자인, 그리고 발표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내용에 해당하는 콘텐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중에 몇 가지만 지켜서 PPT를 만들어도 전과는 업그레이드된 결과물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디자인이라는 것이 원래는 예술과 감성의 영역이기는 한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예술과 감성보다는 조금 거리가 먼 이성과 실리의 영역이고요. 제가 제시하는 A라는 방법보다는 B라는 방법이 좀 더 이쁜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PT의 목적이 되게 다양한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설득이나 정보 전달에 적합하고, 만약에 스토리텔링이라던가 뭔가 감성, 감동을 주고자 한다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부적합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구체적인 숫자 그리고 구체적인 명칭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PT 슬라이드는 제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발표를 할 때 사용했던 슬라이드를 가져온 거고요. 이 장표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많은 이용자들 중에 70%에 가까운 사람이 허위 정보를 경험해본 사실이 있다라는 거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메시지를 전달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허위 정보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의미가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으면 얼마나 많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신뢰도라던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의 심각성, 중요성 이런 것들을 어필하기 훨씬 좋고요. 다음으로 템플릿을 설명을 할 때 말씀드릴 건데, 여기 들어가 있는 요 한 문장이 주제문, 이 슬라이드의 주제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주제문을 쓸 때는 단순히 우리 솔루션의 특징을 적는 게 아니라 이 특징이 이용자, 사용자, 고객한테 어떠한 효용을 줄까에 대해서 적어야 돼요. 저희의 아이디어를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디어가 채택이 됐을 때 어떤 효용이 구체적인 국민들한테 돌아가게 될 것인지 적어주고 안 적어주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고요. 이 솔루션이 갖고 있는 특징을 채택해야 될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주제문을 적을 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구체적인 명칭, 숫자, 그리고 이용자들이 얻게 될 효용까지도 적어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 한 슬라이드 안에 너무 많은 글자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실 글자를 빼곡하게 채워 넣어서 슬라이드를 만들 거면은 슬라이드를 만들 의미가 없어요. 차라리 그냥 워드나 아래 한글 쓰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슬라이드 PT를 띄워놓고 발표를 하겠다는 거는 사실 PT 슬라이드 자체는 좀 서브 보조의 역할이고요.
발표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슬라이드에 내용이 너무 많으면은 그 슬라이드를 읽느라 발표자가 하는 말을 잘 못 들어요. 제가 나중에 발표 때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발표자는 슬라이드를 넘기고 나서 한 2초 정도 슬라이드가 잘 띄어졌는지, 내가 원하는 슬라이드가 잘 띄어졌는지 확인을 하고 바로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1, 2초 사이에 이 발표를 듣는 사람들이 슬라이드의 내용을 간단하게 확인을 딱 하고 발표자의 말에 집중을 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슬라이드의 내용이 너무 많아져 버리면은 그러면은 발표자의 말은 안 듣고 이 슬라이드를 보느라 좀 집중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슬라이드에는 내용이 너무 많이 담기면 안 되고, 제가 다른 영상을 찾아봤는데 내용이 많이 담기지 않아야 된다라는 말을 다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구체적인 뭐 몇 자 이내 이런 걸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한 줄에 7단어, 7줄을 넘지 말아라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49단어고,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는 거는 20단어에서 30단어 사이, 그거를 넘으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목차를 구성하는 건데요. 목차를 구성을 할 때에도 그냥 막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법칙은 이제 설득이나 정보 전달에 유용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특히 공모전이라던가 아니면 경쟁 입찰 뭐 이런 거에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말씀드린 사례, 공모전이나 경쟁 입찰 같은 경우에는 주관, 주최하는 곳에서 목차를 정해줍니다. 어떤 1번 목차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 세부 내용은 이런 게 넣어야 돼 라는 거를 줍니다. 준 내용을 제가 일부 이렇게 떼왔고요. 제안 내용의 목적 및 필요성이 1번으로 들어가야 되고, 2번은 제안 내용의 상세 설명이 들어가야 합니다. 3번, 4번 쭉쭉 있는데 이건 제가 생략을 했고요. 이거에 맞춰서 제가 목차를 왜, 무엇을, 어떻게 이렇게 짰거든요. 그러니까 왜, 무엇을, 어떻게 라는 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육하 원칙인 거고, 육하 원칙이라는 개념 같은 걸로 좀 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주최 측에서 정해놓은 목차, 거기에 내가 어떠한 스토리나 말장난 아니면 어떠한 컨셉 같은 거를 입힐지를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중앙 기틀이 튼튼히 잡혀 있어야 사람들이 스토리 라인을 이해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음 거는 Q&A입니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Q&A 장표를 따로 준비를 안 해요. Q&A는 물어볼 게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내가 이거를 장표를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뭘 물어볼지 모르신다면은 잘못 준비하신 겁니다. 이 내용을 발표를 준비를 하면서 제안서를 작성을 하고 뭐 PPT도 준비를 하고 PPT의 근간이 되는 콘텐츠를 준비를 하실 때 내가 설득하는 과정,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듣는 사람들은 이런 걸 궁금해 할 거다 라는 게 있어야 돼요. 궁금해하는 거를 다 집어넣으면 PPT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일부 잘라내는 거지, 잘라내진 것들은 Q&A 장표를 따로 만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설득을 할 때 있어서 PPT는 일방향 소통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하는 걸 상대방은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Q&A는 내가 궁금한 거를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PPT 발표하는 사람한테. 그럼 이건 양방향 소통이잖아요. 그럼 일반적으로 양방향 소통이 잘 이루어졌을 때 설득이라던가 정보 전달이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PT를 하시거나 발표를 하실 때 신경 써야 될 거는 PPT 발표를 외우는 것도 아니고 PPT 슬라이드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Q&A를 잘 준비하셔야 돼요. Q&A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이 발표고 그 다음에 PPT 장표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대학교나 뭐 그런 조별과제를 할 때 PPT 장표에 대부분의 시간을 쓰고 남는 시간에 발표 준비를 하고 Q&A 준비는 거의 안 하죠. 그래서 잘못된 겁니다. 프로젝트를 시작한 처음부터 발표가 끝날 때까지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고, 초반대에 나오는 Q&A 목록 리스트를 쫙 작성을 해가지고 그중에 가장 중요하고 분량을 넘지 않을 정도의 것들은 따로 list up을 해가지고 Q&A 장표를 따로 만드셔야 돼요. 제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발표를 했던 거는 뭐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사람들이 많이 참여를 할 거냐, 너희들의 정책이나 아이디어에 사람들이 많이 참여를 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 그리고 좀 더 기술적인 문제에 대한 답변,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5가지를 준비를 했고 그 5가지가 정확하게 다 나왔습니다. 이 발표와 연관이 없는 사람한테 한번 들려줘 보고 그 사람이 물어보는 거를 심사위원이나 청중들도 반드시 궁금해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바바라 민토라는 작가가 쓴 책에서 논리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MECE라는 기법 같은 게 있어요. MECE라고 하는데 모든 논리의 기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상호 배제와 전체 포괄입니다. 영어로 하는 것보다 그림으로 표현을 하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 커다란 네모 안에 빈틈없이 작은 네모 상자들이 꽉꽉 차 있죠. 그래서 이 작은 상자들끼리는 서로 침범을 하지 않고요. 이 작은 상자들을 모두 모았을 때 전체가 됩니다. 이게 바로 상호 배제와 전체 포괄입니다. 내가 주장하는 각각의 것들은 서로의 범위를 침범해서는 안 되고요. 이거를 전체를 합쳤을 때 상위 개념의 모두를 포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하루는 오전과 오후로 되어 있습니다. 라는 명제는 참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하루라는 상위 개념이 있고 그거에 대한 하위 개념으로 오전과 오후가 있는데 오전과 오후는 겹치지 않고 오전이랑 오후를 더했을 때는 우리의 하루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동물은 포유류와 조류로 나눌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명제는 거짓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동물 중에서는 포유류와 조류 외에도 다른 종류의 동물이 있기 때문이죠. MECE가 가장 기본이 되는 논리고 요거에 대해서 벗어나지 않게끔 내용과 목차 이런 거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거는 제안 요청서, 공모전 안내문 등에 충실하자입니다. 제안 요청서, 외국에선 RFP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넘어가고, 공모전 안내문 이런 것들에 충실하자는 내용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것도 앞서 보여드렸던 공모전 안내문의 일부 내용을 발췌한 겁니다. 제안서를 작성을 할 때 첫 번째 목차는 제안 내용의 목적과 필요성이 와야 된다. 그리고 그 하위 내용으로는 제안 배경, 관련 현황이나 문제점, 그리고 필요성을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써 있으면 이걸 따라야 돼요. 여기서 벗어나서 뭔가 다른 거를 제안을 했을 때 아니면 이 파트를 빼먹었을 때 주최 측은 우리를 탈락시킬 수 있습니다. 탈락시켜도 할 말이 없어요. 감점을 시켜도 할 말이 없고요. 왜냐면은 적으라고 했으니까 안 적었잖아. 그래서 이것들은 필수로 다 넣어야 되고 이 순서도 잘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거는 이건 좀 내용이라기보다는 공모전에 참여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되게 중요한 기준, criteria 같은 건데 당연한 얘기지만 어떤 대회를 나가더라도 들러리를 서면 안 돼요. 내가 1등 아니면 2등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아니면은 그러한 자신이 있을 때 참여를 하는 거거든요. 내가 나갔는데 들러리를 설 것만 같아. 그러면 안 나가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사람의 시간이라던가 집중력, 정신력 같은 거에는 분명히 고갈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원을 아끼셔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어떠한 기준으로 공모전에 참여를 할지 안 할지, 입찰에 비딩을 할지 no bid를 할지 이거를 정하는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내가 이미 만약에 1등이다 라고 하실 때는 기존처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99%는 그렇지 않아요. 난 아무리 잘해봐야 2등인데 지금 상태에서 2등일 때는 내가 1등을 뛰어넘는 뭔가가 있다라는 확신이 들 때만 하셔야 됩니다. 가격 경쟁력이 압도적이라던가 그런 거 아닐 때 들어가면 그냥 다 들러리 서고 끝나는 겁니다. 1등을 돋보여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공모전도 똑같습니다. 공모전에서도 분명히 심사 요소가 있어요. 심사 배점표. 거기에서 내가 이 부분은 굉장히 잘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만 들어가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정책제안 공모전에 들어갈 때 창의력 부분에 있어서는 대학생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보다 떨어지겠지만 좀 더 현실 가능성이라던가 좀 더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괜찮은 성과를 냈고, 근데 그런 게 아니었을 때에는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팀과 협업을 할 때 노션이라는 솔루션을 사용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일정 관리, 스케줄에 대한 부분을 제가 캡처를 떠왔어요. 이거는 제안서 작성하는 것도 아니었고 PPT만 만드는 거였고 발표는 빠져 있습니다. PPT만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일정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일정이 안 맞춰지면은 품질이 안 좋아집니다. 일정 관리가 품질 관리의 핵심이에요. 이건 뭐 한번 몇 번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분명히 아실 텐데 마감 기한이 몇 시고 마감 기한보다 우리는 몇 시간 앞서서 제출을 하겠다까지도 나와야 돼요. 그리고 나서 2차 검토, 1차 검토 있는 모든 과정들 중에 하나라도 어그러지면은 다시 원상복구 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요. 이게 안 되면 품질이 어그러져요. 제출 기한 며칠 남겨놓고 밤새서 막 이렇게 최종 만든 막 이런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품질이 안 좋습니다. 제출일이 뭐 내일이야. 그럼 내일 오전까지는 제출을 하겠어 라고 해서 제출을 하면은 품질이 좋습니다. 제가 PPT보다 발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나갔던 공모전은 발표 일정과 PPT 제출 일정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한 달 정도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저한테 발표 준비할 시간이 프리하게 주어졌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표 일정을 넣지 않았는데, 발표 준비 기간을 넣지 않았는데, PPT 제출 일정이랑 발표 준비 일정이랑 붙어 있다고 가정을 하면 발표 준비 일정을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PPT 제출일보다, 그러니까 완성된 PPT가 나오는 날짜가 발표 준비보다 앞서 있어야 돼요. 최종본을 가지고 발표 준비를 해야 되고요. 발표 준비 기간을 어떻게 잡냐, 나는 뭐 일주일이 걸릴지 열흘이 걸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발표 기간을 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발표를 할 수 있도록 주어진 시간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 곱하기 50을 하시면 돼요. 50번 정도 대본을 보고서 발표하는 거랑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발표를 하시면은 다 외워집니다. 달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에요. 진심을 다해서 내가 진짜 발표한다 치고 50번 따라 하는 겁니다. 대본을 보고서 하는 거예요. 대본 안 보고 하는 거 아닙니다. 대본을 보고서 한 20번쯤 하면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한다고는 못해도 이 슬라이드에서 뭔 내용을 말해야 되는지는 머릿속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뭐 조사라던가 어미라던가 이런 것들은 나한테 편한 걸로 하면 돼요. 근데 핵심적인 단어들, 핵심적인 내용들만 빠뜨리지 않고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50번 준비하면은 다 외워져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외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발표 준비 기한이 내가 발표를 해야 되는 날이 PPT 제출일과 멀지 않다라고 할 때는 발표 준비 일정부터 역순으로 가셔야 되고요. 네, 오늘은 제가 회사를 다녔을 때 배웠던 PPT를 만들 때 내용을 어떻게 짜는지, 내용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템플릿이라던가 디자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는 발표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각각 13개, 14개 정도의 팁들, 노하우들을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